안녕하세요. 개새끼. 오, 안녕하세요. 오, 안녕하세요. 오, 안녕하세요. 오, hi. 오, 안녕하세요. 오, 안녕하세요. 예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일로. 안녕하세요. 듣기 싫어요. 네, 네. 안녕하세요. 참나. 왜? 일로 와봐. 안녕하세요. 저기요. 네. 안녕하세요. 무슨 일 있어요?
아빠 꼬봉이야.
또 왔어. 또 왔어. 띠용? 왜 죽고? <laughs> 띠용? 왜 죽고? 들어와서 코자해. 뭐야, 어디 가는데? 오? 안녕하세요. 초코, 이리 와봐. 웬일이요, 웬일이요, 웬일이에요, 웬일이에요? 그랬어? 아이고. 오, 안녕하세요. 오, 안녕하세요.